지금부터 우리 집의 화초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얼마 전부터 제가 선인장한테 푹 빠졌어요. 선인장의 묘한 매력을 느끼면서 이곳저곳 다니면서 중고 화분도 사고, 중고 화분에 구멍 뚫리지 않은 곳은 구멍도 남편이 뚫어주고, 그리고 캐네디언 타이, 홈디포, 아이케아 등등 여러 군데를 바지런히 다니면서 선인장들을 많이 구입했어요. 어, 사 불의 행복, 오 불의 행복? 맞아요. 하나, 하나는 별로 비싸지 않았지만 하긴 많이 사다 보니까 그것도 만만치 않대요. 그래도 지금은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요. 우리 집 정원을 소개합니다. 화단이 너무 예쁘죠? 제 정성이 들어간 화단이에요. 올 봄에 가족들이 모두 단합해서 잔디 드러내고 땅 파고 타일도 깔고 또 데크도 환한 색으로 칠하고 그리고 펜스도 다 칠했어요. 한층 업그레이드된 우리 정원 어때요? 예쁘지요? 올 봄에 온 가족이 고생한 만큼 올 여름은 엄청 행복한 정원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들, 딸, 친구들도 놀러와서 바베큐 파티도 하고 오손도손 대화도 나누면서 우리 정원이 한층 사람들로 북적북적 거리는 정원이 되었습니다. 이 텃밭도 너무 사랑스럽죠? 옥수수도 심고 깻잎도 심고 아기자기한 저희 텃밭, 그래도 수확이 제법 됩니다. 올 여름이 이렇게 간다 생각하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많은 기쁨을 준 저희 정원에게 전 너무 고마워요. 우리 정원 소개를 마쳤습니다. 여기 참 삼각 미니 정원을 제가 소개를 하지 않았네요. 데크 꾸미면서 제일 음, 신의 한 수라고 할까요? 삼각 미니 정원이 너무 아이디어가 좋았어요. 우리 정원 소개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